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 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. 기다리는 자는 너에게서 오리라. 기다리는 자는 너에게서 오리라. 인간은 일생 동안 하나님의 한 가지 도를 깨닫기도 어렵다. 하나님이 가르쳐 주어야 깨달을 뿐이지 진리의 주인은 될 수가 없다. 진리의 근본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다. 인간은 일생 동안 하나님의 한 가지 도를 깨닫기도 어렵다. 하나님이 가르쳐 주어 깨달을 뿐이지 인간은 진리의 주인이 될 수가 없다. 진리의 근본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다. 하나님은 아무 때나 세상에 진리를 선포하지 않으신다. 하나님은 수천 년에 한 번씩 하나님이 그 시대에 보낸 사명자를 통해서 진리를 선포하신다. 하나님은 아무 때나 세상에 진리를 선포하지 않으신다. 하나님은 수천 년에 한 번씩 하나님이 그 시대에 보낸 사명자를 통해서 진리를 선포하신다. 구약 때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진리를 선포하셨다. 구약 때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자라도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진리 말씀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종같이 가까이 대해 주시면서 종급으로 구원을 시켜주시는 진리였다. 신약 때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진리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진리를 선포하셨다. 예수님이 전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이 종같이 대했던 자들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같이 대해주고 사랑해 주시면서 자녀급에 해당되는 차원으로 구원해 주시는 새로운 진리였다. 구약과 신약의 터전 위에 하나님은 오늘날 이 시대의 사명자를 통해서 차원 높인 새로운 진리를 선포하셨다. 이 시대에 새로운 진리 말씀에 순종을 하고 믿고 따르는 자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부로 대해주고 신부급으로 사랑해 주시면서 신부급에 해당되는 차원으로 구원해 주시는 새로운 진리다.
어느 시대든지 새로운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는 그 새로운 진리가 하나님의 뜻이 시대 보낸 자를 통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다. 어느 시대든지 새로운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는 그 새로운 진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미 시대 보낸 자를 통해서 이 땅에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다. 사람들의 희망은 더 좋은 것을 받는 것이다. 더 좋은 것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은 현실에서 충성하고 기다리며 밤낮으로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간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새로운 진리를 선포하여 더 좋은 구원을 이루게 하시면서 개인, 가정, 민족, 세계의 희망을 근본적으로 이루어 주신다. 사람의 희망은 더 좋은 것을 받는 것이다. 더 좋은 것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은 현실에서 충성하고 기다리며 밤낮으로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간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새로운 차원 높인 진리를 선포해서 더 좋은 구원을 이루게 하시며 개인, 가정, 민족, 세계의 희망을 근본적으로 이루어 주신다. 어느 시대든지 인생들에게 가장 큰 희망은 하나님이 시대를 따라서 섭리하시는 그 시대의 섭리 역사를 받는 것이다. 어느 시대든지 인생들에게 가장 큰 희망은 하나님이 그때마다 시대를 따라서 섭리하시는 그 시대의 차원 높인 새로운 섭리 역사를 받는 것이다. 기다렸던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진리를 듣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지상에 펼쳐나간다. 기다렸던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새 진리를 듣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지상에 펼쳐나간다. 아멘.